그냥 집안일에다가 뭐 어머니 계시니까 어머니 돌보 구십다섯.
집안일하고 집안일도 바쁘죠. 어머니가 계세요? 구십다섯!
지금 병원으로 누워 계셔, 노환으로. 식당에 하다가 한 이십일 년 하다가 또 어머니 연세도 많고 또 우리 신랑 또 직장도 이제 퇴직했고 그래서 그냥 내려와서 농사도 짓고 어머니 살, 살피고 그러고 살고 있어요. 엄마, 텔레비전 나오시는 분 모르지 엄마?
안녕하세요. 움직이시는 것만 힘드세요?
지금 못 내려오시 여기를.
그럼 계속 누워 계세요? 불편하시겠네. 며느님이 고생 많이 하시죠?
네. 아유, 고창이에요. 아주 고생 막.
아이고.
엄마 힘들어? 누가? 너?
예, 누워 계세요, 누워 계세요.
네, 그 누워, 어, 허리가 약하시니까.
우리 집사람이 참 효부예요. 시집 와서부터 여태까지 지극정성으로 모셨어요, 우리 어머니를. 그래가지고 그 효부상을 받았고, 그 다음에 그 군수 표창장도 받았어요, 효부라고.
네. 어.
아, 힘든 건 없어요. 어머니 나이 드신 분들 모시는 게 저는 좋아요. 그냥 엄마한테 내가 어떤 데는 막 뽀뽀도 해주고 안아주기도 하거든요. 오래오래 사시라고 내가 항상 말씀드려요. 그러니까 어머니가 나 너 같은 며느리 없다고 맨날. <laughs>
사실은 이게 참 힘든 일인데 이렇게 표정도 밝으시고 본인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시니 참 정말 효부상 받으실 만합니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행운아를 만나셨어요?
아니, 저 사람이 나를 잘 만난 거지. <laughs>
어, 입마개 없어요, 입마개. <laughs> 네?